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많이 만들었던 이 맥주캔뱅크 있잖아요. 이 맥주캔뱅크에 들어가는 배터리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뭐 예전에도 많이 만들었지만 오늘 영상은 좀 그전 영상과는 좀 다르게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전에는 비 마이너스부터 뭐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이렇게 단자들의 이름을 또는 전압을 이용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냥 제 영상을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어떤 파워 뱅크를 만들거나 자작품을 만들 때 물론 설명하는 부분이 중요하긴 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영상도 찍을 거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설명서 같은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영상이지만 오늘은 맥주캔뱅크 배터리팩을 만드는 설명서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재료나 제가 사용한 부품 목록 같은 경우는 제목을 누르시면 상세 보기에 남겨 놓을 테니까요. 혹시 참고하시고 따라서 만드실 분들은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렇게 배터리를 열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이 맥주캔뱅크 일 단 맥주캔뱅크 같은 경우는 최고로 들어갈 수 있는 개수가 열두 개이기 때문에 어, 이 이상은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 열두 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배터리의 배열을 잡아야 되는데 맥주캔뱅크의 배열 같은 경우는 두 개, 세 개, 네 개, 세 개 이렇게 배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위에 두 개, 그 다음은 세 개, 그 다음은 네 개, 그 다음은 세 개. 자, 맥주캔뱅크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모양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두 개, 세 개, 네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배터리의 모양은 잡아야 되고요. 자, 같은 크기를 이렇게 놨으면 가장 먼저 우리는 네 개를 표시를 해줄 겁니다. 첫 번째에 있는 이쪽 배터리 십이 점 육이라고 써줄 거예요. 자, 여기도 십이 점 육. 그 다음은 이 배터리에도 십이 점 육. 또 이 배터리에도 십이 점 육이라고 이렇게 네 개의 배터리를 십이 점 육이라고 적어줬습니다. 이렇게 네 개. 그 아래쪽으로 또 네 개. 이렇게 네 개를 이제 배터리를 뒤집어 주겠습니다. 자, 이대로 놓은 상태에서 뒤집어서 다시 그 자리로, 다시 뒤집어서 그 자리로, 이렇게 네 개만 뒤집어서 배치를 시켰어요. 이러면 배터리의 지금 고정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 배터리에도 적어줄 겁니다. 이쪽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 점 이라고 적어줄 거예요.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그리고 이 나머지 네 개 있죠? 이 나머지 네 개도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자, 이렇게 나머지 여덟 개, 마이너스 네 개, 플러스 네 개를 사 점 이라고 다 적어줬어요. 그러면 이제 배터리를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글루건으로 부착을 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아이 고무줄 있죠? 좀 작은데 늘어나는 고무줄로 아래 하나, 위쪽에 하나, 자, 이렇게 임시로 고정을 해줍니다. 약간은 여유가 있어야지 이렇게 케이스에 잘 들어가거든요. 본드나 글루건 칠하지 마시고 이렇게 고무줄로 살짝 잡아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십이 점 육이라고 표시했던 이 네 개, 플러스 단자 네 개를 스폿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니켈 플레이트로 이렇게 방금 전에 말씀드린 십이 점 육이라고 적었던 네 개를 연결을 해줄 건데, 니켈 두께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티, 영 점 일오 티, 영 점 이 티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맥뱅은 소전류기 때문에 아무 니켈이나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있는 영 점 이 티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절연링이 붙어 있긴 한데 좀 오래돼서 이렇게 절연링, 이 절연링 얼마 안 하거든요. 절연링은 꼭 플러스 단자에는 이렇게 붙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절연링 남는 부분, 남는 부분은 또 이렇게 니켈이 지나가는 자리에 사이사이도 하나씩 붙여줍니다. 이렇게 플러스 단자 네 개를 먼저 스폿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연결을 하셨으면 이쪽에 아까 적어놨던 십이 점 육이라는 숫자를 적어 놓을게요. 십이 점 육. 자, 이렇게 십이 점 육이라고 적어 놓은 단자를 연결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나머지 있는 단자 마이너스 네 개 플러스 네 개를 하나로 연결을 해버릴 겁니다.
S.
자, 이렇게 아래쪽 여덟 개도 서로 간에 연결을 다 해줬습니다. 이렇게 뭐 꼼꼼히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연결해 주는 편이에요. 그래야 전류가 좀 잘 통할 수 있으니까. 이제 사 점 이라고 표시를 해 놓을게요. 자, 이 여덟 개 같은 경우는 사 점 이라고 표시를 했고 이 위쪽은 십이 점 육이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반대로 뒤집는데 이 십이 점 육이라고 적힌 이 네 개를 잘 기억해서 뒤집으시길 바랍니다. 이쪽이 플러스 단자인데 돌렸을 때 십이 점 육 단자에 마이너스를 먼저 찾아야 돼요. 그러면 이 위쪽에 좀 밀어 볼게요. 이 네 개를 묶어져 있으니까 살짝 밀어보면 이렇게 살짝 올라오죠. 그러면 십이 점 육에 연결됐던 단자의 마이너스는 이곳이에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단자하고 여기 있는 플러스 단자하고 연결을 해줄 겁니다. 아까 반대쪽에 여덟 개를 연결했던 것처럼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이제 팔 점 사라고 적어줄 겁니다. 먼저 이 여덟 개를 서로 니켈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아까 십이 점 육에서 내려온 마이너스 단자하고 또 다른 플러스 단자하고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여덟 개를 연결을 했는데, 자, 이곳은 이제 팔 점 사라고 표시를 해 놓을게요. 다음은 이 남아있는 마이너스 단자만 서로 또 연결을 해 줄게요. 자, 이렇게 나머지 마이너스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에 연결했던 마이너스 단자 네 개 같은 경우는 영이라고 표시를 해 줄게요. 그러면 영, 팔 점 사, 뒤쪽은 사 점 이, 십이 점 육 이렇게 숫자로 표시를 해줬습니다. 일단은 배터리팩 연결은 완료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비엠에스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연결이 완료가 됐으면 이제 고무줄을 빼고 이쪽을 캡톤 테이프라는 절연 테이프로 좀 짱짱하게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절연 작업을 두껍게 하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얇은 캡톤 테이프로만 절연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넣었을 때 이 케이스 안쪽으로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유가 많지 않다 보니까 정확하게 좀 만드셔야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들을 셀 간 연결을 해줬으면 이제 이 보호회로하고 이 밸런스 케이블을 연결만 해주면 배터리 팩은 작업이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출력선만 뽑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이 보호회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쪽으로 살짝만 남겨두고 캡톤으로 먼저 이렇게 절연을 해줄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보호회로를 덧대는 절연판을 이용해서 이쪽에 보호회로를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호회로 같은 경우는 일단 살짝 고정을 좀 시켜줄게요. 움직이지 않도록. 자, 이렇게 먼저 살짝 고정을 해줬습니다. 이제 납땜을 이용해서 보호회로와 이 단자들을 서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맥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리콘 전선 이십 에이더블유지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오 암페어 미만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실리콘 전선 이십 에이더블유지면 충분합니다. 자, 가장 먼저 회로 단자의 납을 먼저 묻혀줄게요.
이렇게 회로 단자들 먼저 납을 묻혀줬고요. 이제 십이 점 육이라는 숫자하고 사 점 이라는 숫자를 이 회로에 써진 똑같은 부분의 전선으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이쪽 회로 위쪽을 보시면 십이 점 육이라고 있죠. 이 십이 점 육 볼트의 전선을 하나를 연결을 해서 이 방금 전에 배터리 팩에 적어놨던 이쪽 니켈 십이 점 육이라는 곳과 그냥 전선으로 서로 연결만 해줄 겁니다. 같은 이름끼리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십이 점 육을 십이 점 육에 연결을 해볼게요. 회로 쪽에 이렇게 십이 점 육 단자에 전선을 하나 연결해 줄게요. 그리고 방금 전 십이 점 육이라고 표시해 놓은 곳에도 납을 묻혀 주고요. 회로의 십이 점 육과 배터리에 십이 점 육이라고 적어 놓은 단자와 이렇게 전선으로 서로 연결만 해줍니다. 자, 십이 점 육이라는 단자는 연결을 해줬고요. 그 옆에 있는 사 점 이 단자. 자, 사 점 이 같은 경우는 회로의 이 아래쪽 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는 것보다 이쪽 캡톤을 좀 제거를 하고 이 아래쪽으로 바로 연결을 해줄게요. 사 점 이라고 표시해 놓은 곳과 회로에 사 점 이라고 적힌 곳을 서로 전선으로 연결만 해주는 겁니다. 자, 회로에 먼저 전선을 하나 연결을 해주고요. 자, 전선을 이렇게 사 점 이 단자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십이 점 육과 사 점 이에 서로 같은 이름끼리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뒤쪽, 이쪽에 팔 점 사라는 숫자와 영이라는 숫자가 있죠. 자, 이 영이라는 숫자, 팔 점 사라는 숫자도 이 회로에 똑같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팔 점 사라고 있죠. 그리고 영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두 개처럼 똑같이 같은 곳에 전선으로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팔 점 사부터 연결을 해볼게요. 자, 팔 점 사 같은 경우는 이쪽인데 이쪽에 연결을 해서 이 사이 있잖아요. 배터리하고 배터리 사이 쪽으로 전선을 내려줄게요. 이 외벽 쪽으로 전선이 내려오면 케이스에 들어갈 때 전선이 끊어지거나 벗겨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배터리 사이로 전선을 넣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회로에 전선을 연결을 해 주시고요. 자, 이 전선 같은 경우는 이 사이, 배터리 사이로 해서 아래쪽으로 넣어서 여기에 있는 팔 점 사 이쪽 단자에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이 정도에 팔 점 사 단자에 이렇게. 자, 팔 점 사 단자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영이라는 단자만 연결을 하면 돼요. 자, 먼저 또 영이라는 단자 회로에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배터리 사이로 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줄게요. 자, 영이라는 단자는 이쪽이죠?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회로의 네 곳 영, 사 점 이, 팔 점 사, 십이 점 육이라는 단자에 이렇게 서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각 단자의 전압에 맞는 회로를 선으로만 같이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출력 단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배터리의 원래 전압과 똑같은 전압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제가 지금 테스터기가 고장나서 이 전압계로 간단히 재볼게요. 먼저 B 플러스 십이 점 육하고 영 볼트 이렇게 연결을 하면 십 점 구 볼트가 나오죠. 이 출력 마이너스 플러스 십 점 구 동일하게 나오죠. 배터리 플러스 십이 점 육하고 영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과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 자, 회로 연결은 아주 잘 됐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이제 위쪽 상판에 연결될 단자를 하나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자, 아까 이 밸런스 케이블을 연결한다고 했는데 이 밸런스 케이블도 이 네 개의 단자에 네 개의 선을 똑같이 연결을 해줄 겁니다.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면에는 은색 단자 네 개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툭 튀어나온 이 위쪽에 이렇게 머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툭 튀어나온 단자를 손바닥 위에 이렇게 올리시고 첫 번째, 왼쪽에 첫 번째 있는 선이 아까 우리가 숫자로 표시했던 십이 점 육입니다. 자, 이, 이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 단자에 하나씩 덧붙여서 연결을 할 겁니다. 이 네 개의 단자에 십이 점 육 단자에 같이 연결을 해줬고요. 자, 다음은 십이 점 육 옆에 있는 두 번째 선은 팔 점 사에 연결을 해줄 겁니다. 자, 팔 점 사에 연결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세 번째는 사 점 이, 사 점 이에 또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자, 사 점 이 단자에, 자, 마지막으로 이 네 번째에 있는 선 같은 경우는 영 볼트, 영이라는 숫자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밸런스 케이블 연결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밸런스 케이블이 연결이 잘 됐는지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이렇게 밸런스 케이블을 체크기에 꽂아 보면 삼 점 육육, 삼 점 육육, 삼 점 육오 밸런스 아주 좋죠. 자, 이렇게 밸런스 케이블은 연결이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출력 단자, 출력 단자만 뽑아주고 절연 작업만 하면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 자, 이렇게 엑스티 육십 단자로 출력 단자는 만들어 줬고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을 하고 이제 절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출력 단자까지 달아줬습니다. 이제 캡톤으로 이 위쪽하고 아래쪽을 다 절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배터리팩 절연 작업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이 케이스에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케이스에 넣으실 때는 이렇게 넣으시고 처음에 좀 빡빡하게 들어갈 거예요. 아, 좀 빡빡하다 싶으면 이제 아래서 케이스를 때려주면 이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죠. 자, 이렇게 맥주캔뱅크 배터리팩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떤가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오늘 설명서에서는 그냥 제가 전압을 표시를 해주고 그 표시값과 회로를 그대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알려드렸고요. 혹시라도 이 자작이 좀 처음이신 분들은 이렇게 똑같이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배터리팩을 만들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판을 순서대로 처음부터 순서대로 연결하는 방법을 완성을 해서 이 맥주캔뱅크까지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